어여 받아. 나 팔 아파. 고리 이게 뭐야?
할머니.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대구 달서구에 사는 칠십구 세 이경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지하철 입구에서 손수 만든 김밥을 팔며 생계를 이어갑니다. 손주를 키우기 위해 고군분투한 그녀는 따뜻한 미소로 손님을 맞이했어요. 매일 아침 김밥 다섯 줄을 사갔던 경수라는 젊은이가 단골 손님이었지만 어느 날부터 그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경수가 나타나지 않자 경자는 걱정이 됐어요.
경수 총각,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니겠지? 이렇게 안 보인 적이 없는데.
출근 시간이 지나 손님이 뜸해지자 그녀는 김밥 상자를 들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다 좁은 골목에서 술에 취해 길가에 쓰러져 있는 경수를 발견했어요.
총각, 경수 총각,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왜 이렇게 누워있어?
경수는 흐릿한 눈으로 할머니를 보며 중얼거렸어요.
할머니? 다 잃었어요. 친구가 날 배신했어요.
알아보니 경수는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 전 재산을 잃고 절망에 빠진 상태였어요. 경자는 힘겹게 그를 일으켜 벽에 기대게 했습니다.
어여 받아. 나 팔 아파. 이거 먹어. 배고프지?
경수는 떨리는 손으로 김밥을 받아 무겁게 씹었어요.
할머니, 전 먹을 자격도 없어요. 등신 같은 놈.
무슨 소리야? 정신 차려. 헛소리 말고 얼른 먹어. 얼굴이 이게 뭐야?
할머니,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경자는 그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나도 아들 내외가 사고로 떠나고 어린 손주 하나만 남았을 때 세상을 떠나고 싶었어. 그때 손자가 할머니, 나만 두고 멀리 가지 마라고 해서 다시 일어섰지. 경수 총각은 젊고 능력도 좋은데 다시 일어설 수 있어. 포기하지 마.
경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할머니 고맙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이렇게 말해주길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그래, 괜찮아. 다 지나갈 거야.
그날 이후 경수는 아침에 할머니의 김밥 장사를 도와드리며 일상을 점차 찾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 일자리 구했어요. 할머니 덕분이에요.
아니야. 다 경수 총각이 포기하지 않아서 얻은 거야. 힘내, 경수 총각.
매일 아침 예전처럼 경수가 들러 김밥 다섯 줄을 사갔어요.
할머니, 오늘도 이 김밥 먹고 열심히 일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래, 오늘도 힘내. 앞으로 좋은 날만 있을 거야.
고맙습니다, 할머니. 저 첫 월급 타면 할머니 손자랑 고기 먹으러 가요.
말만 들어도 좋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나누면 서로의 삶에 새로운 빛이 생깁니다. 다시 일어선 경수와 경자 할머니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